후보님, 비접촉 선거운동이 어떤 건가요?
예, 지금 여러분들 아다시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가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좀 사람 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는 조금 거리를 두고 선거운동도 선거운동이지만은 또 함께 이겨내고자 하는 이런 캠페인성 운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우리 송파 지역에 확진 환자가 한 사람 발생했습니다. 예, 빠른 쾌유를 빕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는 데 함께 해 주십시오. 저희 시민방역단 서포터즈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장애인 시설이라든지 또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우선 방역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신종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서 시민 모두가 나서서 함께 이겨내는 지혜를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합시다. 조금.